안녕하세요. 차량 구입 정보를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의 김성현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짜장이냐 짬뽕이냐, 비냉이냐 물냉이냐, 부먹이냐 찍먹이냐 만큼 에스유브이를 구입하실 때 많이 하시는 고민, 그 중에서도 BMW 엑스포냐 아우디의 큐 파이브냐, 조금 더 정확히는 X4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냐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이냐 두 차종 비교 분석해서 합리적인 선택하실 수 있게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먼저 BMW 엑스포는 총 세 가지 powertrain으로 제공이 되고요. 가솔린 사양의 이십 아이, 디젤 엔진 이십 디, 마지막으로 고성능 모델 엠 사십 아이로 구분이 됩니다. 이십 아이 그리고 이십 디 이 두 모델의 경우에는 X라인, M 스포츠 패키지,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이 세 가지 trim 중 선택이 가능하고요. 오늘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과 비교할 모델은 X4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일단 엑스포의 가격은 trim별로 육천칠백칠십만 원부터 팔천팔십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입항되고 있는 차량들은 여기 표 보시면 피 투 마이너스 원 모델로 이제 트렁크 킥 동작 오프닝 closing 기능이 삭제되는 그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백만 원입니다. 아무래도 공급이 워낙 적다 보니까 할인이 크진 않지만 그만큼 수요가 많다 보니 출고하시고 나서 중고 감가 방어도 굉장히 잘 되는 모델이에요. 자, 이번엔 큐 파이브입니다. 일반 SUV 형태의 일반형과 쿠페형 스타일의 스포트백 모델로 나누어져 있죠. 이 두 모델 경우에는 같은 등급일 경우에 옵션은 거의 동일합니다. 즉 차량 외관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큐 파이브 스포트백 모델 같은 경우 콰트로 컴포트 그리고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 존재하는데요. 자, 오늘 X4 이십 아이 M팩과 비교할 모델은 콰트로 컴포트 모델이고요. 가격은 디젤 모델 같은 경우 육천팔백만 원부터 가솔린 모델은 조금 더 비싸서 칠천사백삼십만 원 정도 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프로모션은 차량가 대비 팔 퍼센트입니다. 할인이 뭐 오백사십만 원부터 육백만 원 정도까지 되니까 금액적으로는 엑스포보다는 훨씬, 음, 좋은 것 같아요. 훨씬 저렴하네요. 두 차량 디자인 간단히 뭐 영상이나 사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엑스포의 전면부부터 보자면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kidney grille의 크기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어느 정도 좀 변화가 이루어졌거든요. X시리즈는 kidney grille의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한눈에 어떤 모델인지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았었어요. 이 차량이 엑스 쓰리인지 뭐 엑스 파이브인지 식스인지 잘 몰랐는데 자, 이번에 이렇게 그릴의 패턴이 조금 달라지면서 멀리서도 엑스포의 존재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릴 안쪽에는 수십 개의 도트를 넣어뒀고요. 그릴 테두리는 이제 무광 크롬으로 적용이 되었어요. 그리고 옆에 헤드라이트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 모델 대비해서 조금 더 얇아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연스럽게 어떤 첫인상이 조금 더 강인하고 날렵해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엑스포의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은 전 trim에 헤드라이트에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 기능이 적용이 되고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시인성을 좀 높여주는 그런 스마트한 헤드라이트 옵션이죠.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X라인과 비교를 했을 때 범퍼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이고요.
Artlist dot i o.
그리고 양쪽에 뚫린 에어 인테이크라고 하죠. 이제 주행하실 때 공기 흐름을 조금 자연스럽게 다듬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큐 파이브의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스포트백 콰트로 모델은 컴포트 등급이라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지 않고요. 일반 이제 격자형 패턴의 그릴이 들어가는데 호불호가 조금 갈린다고 해요.
Artlist dot i o.
그리고 양옆에 사이드 이제 에어 인테이크 영역은 조금 더 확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릴 밑에 보이는 그 에어덕트 부분에 블랙으로 크롬 몰딩한 부분, 그리고 범퍼 하단부에도 크롬과 플라스틱으로 마감한 그런 부분의 차이가 좀 있고요. 특히 아우디는 그거 아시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엘이디 기술이 집약된 매트리스 엘이디 헤드램프와 이제 테일 램프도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 dynamic turn signal lamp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우디는 조명 맛집이에요. 자, 두 모델 뭐 마찬가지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자면 엑스포와 큐 파이브는 이렇게 B필러를 중심으로 C필러까지 낮게 깔려지는 그런 디자인을 형성을 했는데요. 이 부분은 스포트백과 쿠페 모델의 디자인적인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모습도 좋지만 역시 측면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Artlist dot i o.
두 차량의 휠의 경우는 모두 십구 인치입니다. 엑스포는 십구 인치 Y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제 생각엔 비엠더블유가 휠만큼은 디자인을 정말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큐 파이브 스포트백 모델의 경우는 약간 바람개비 느낌으로 조금 휘어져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후면부 x4 이십이 스포츠 패키지 모델부터 좀 알아볼게요. 후면부 디자인이 가장 많이 바뀌지 않았나 싶습니다. 배기구가 기존 원형에서 이제 사각형 모양의 형태로 변경이 되었어요. 물론 원형 배기구도 정말 멋졌지만 아무래도 각진 모양이 이 차량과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 헤드라이트와 마찬가지로 테일 램프도 입체적이고 좀 얇은 날카로운 디자인을 하고 있으면서 하단 디퓨저 라인을 보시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덮여 있습니다. 뭐 각져 있는 형태의 블랙 요 디퓨저 라인이 조금 뭐 스포티함을 한 스푼 더 얹어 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Artlist dot i o.
자, 이어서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 후면부 한번 볼게요. 뭐 일반 모델이나 스포트백이나 큰 차이는 없고요. 다만 이제 밑쪽으로 내려왔을 때 범퍼 디퓨저 부분이 조금 달라요. 공기역학적인 효율을 위해서 디퓨저 부분을 약간 좀 깎은 듯한 느낌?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재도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고요. 디퓨저 윗부분 마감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트백 쿠페 특유의 스포츠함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디자인의 컨셉이 스포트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디자인의 통일성을 주는 것 같아요. 실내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X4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실내입니다. 실내는 일단 깔끔한 레이아웃을 유지하고 있고요. 우선 센터 fascia 상단에는 이제 보기에도 정말 좋은 시원시원하게 있는 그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합니다. 시인성도 정말 높고 반응 속도나 이제 터치감도 매우 좋아요. 그리고 이제 센터 콘솔 밑에 기어 레버나 이제 송풍구 아니면 여러 버튼들도 최신 디자인으로 바뀐 게 정말 예쁩니다. 한마디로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시트는 버네스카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운전자의 몸을 잘 지지해주기 위해서 마찰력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쿠페는 이 열 공간이 가장 이슈죠. 뒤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쿠페형 라인을 가지고 있지만 의외로 뒷좌석 머리 공간이 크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물론 엑스쓰리와 비교하자면 당연히 이제 머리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남진 않겠죠. 하지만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다만 이제 뒷바퀴 굴림 특성상 센터 터널이 조금 높아서 뒷좌석에 성인 세 명이 탑승하기에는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는 네 명까지는 정말 괜찮다. 그리고 뭐 옵션도 뭐 다른 뭐 반자율주행이나 뭐 파킹 어시스턴트나 뭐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뒷좌석까지 열선돼 있고, 그리고 선루프까지 파노라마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의 실내 한번 볼게요.
Artlist dot I O.
일단 엑스포와 비교를 했을 때 실내 인테리어는 조금 아쉬워요. 너무 올드해 보인다고 할까요? 최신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콰트로 컴포트 모델은 기능적으로도요, 빠져있는 옵션들이 조금 있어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없고요. 반자율 주행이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반자율 주행은 아닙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지고 아쉽게도 통풍 시트까지 빠져 있어요. 이 옵션들은 이제 조금 윗단계 프리미엄 등급으로 올라가야지 적용되는 기능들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디자인적으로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아우디답게 이제 그립감이 쫀득합니다. 한 손에 딱 쥐어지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다만 요 센터 콘솔 쪽에 핸드폰이나 뭐 지갑이나 소지품을 둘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정말 뭐 없다시피 합니다. 뭐 딱 수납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뭐 공간 정도는 뭐 기존에 이제 컨트롤러가 있었던 그 공간을 조금 파놓은 거라서 작은 소지품을 두는 용도로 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외에는 큰 사용성을 느끼진 못할 것 같아요. 시트는 아우디의 일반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으로 올라가야지 시트 역시 스포츠 시트로 바뀌게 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열 공간 보면은 뭐 마찬가지로 스포트백이다 보니까 헤드룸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죠.
당연히 큐 파이브 일반 모델은 공간이 조금 넓긴 하겠지만 디자인이냐 공간성이냐 이 차이로 일반 모델, 스포트백 모델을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X four와 큐 파이브는 주행 성능에서 차이가 조금 있어요. X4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같은 경우는 M 스포츠가 적용이 되면서 너무 승차감이 딱딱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진동을 잘 걸러주는 탄탄한 느낌을 주기는 합니다.
Artlist dot i o.
조금 스포티한 그런 성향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제 만족할 만한 세팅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백팔십사 마력에 이십구 점 육 토크로 큐 파이브보단 힘은 많이 부족해요. 이렇게 차이가 좀 있네요. 연비는 뭐 큐 파이브와 비슷합니다. 시내 주행하실 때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 음, 여기 표로 같이 좀 참고해 주세요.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은 출력이 이백육십오 마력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고 부족함 없이 쭉쭉 달리는 그런 힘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실제로 저도 큐 파이브를 시승을 해보면서 영상에 한번 업로드 해본 적이 있는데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힘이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연비는 이제 시내 주행하실 때 정말 잘 나오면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좀 고속 주행을 하시면 최대 십칠 킬로미터 정도 순간 연비가 기록이 된다고 합니다.
Artlist dot i o.
정리를 해보자면 BMW X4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좀 밸런스를 가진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형인 것 같습니다. 탄탄하고 세련된 승차감, 그리고 넓고 안락한 공간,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수많은 편의 및 안전 옵션까지 어떤 부분에서 치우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 같은 경우는 기존 시장을 장악하던 BMW X4 그리고 벤츠의 지엘씨 쿠페의 경쟁 차량으로 어떻게 보면 생소한 큐 파이브 스포트백이 등장을 하면서 컴팩트 SUV가 더 다양해졌는데요. 디자인과 실용성, 거기에 승차감까지 챙기시려는 분들이 큐 파이브 쪽으로 많이 넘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합리적인 가격과 출력 같은 경우는 큐 파이브, 디자인 그리고 옵션은 X4.
Artlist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네요. 제 영상을 통해서 차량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BMW X4 그리고 아우디의 큐 파이브 차량 알아봤는데요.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에게 문의 주시면 어떤 차량이든 간에 최대 할인으로 빠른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Artlist dot i o.
그리고 출고하실 때 빵빵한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있고, 그런 출고기, 뭐 출고 후기를 출고 영상으로 많이 리뷰도 하면서 영상을 통해서 많이 유튜브 통해 인사를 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영상도 함께 뭐 더불어서 봐주시고 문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